안녕 병아리들, 오늘은 내가 출력한 이 귀염둥이들을 그려볼 건데, 오늘의 필요한 재료는 사인펜과 색연필. 색연필은 뭐냐면 눈 부분이나 혹은 얼굴 부분을 칠할 거고, 사인펜은 거의 머리카락 부분에 많이 쓰일 거야. 참고로 나는 삼각 수선 사인펜 했어. 자, 그러면 첫 번째로는 뭐 할까? 다 귀여운데. 그럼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또 먹으면 배탈나. 촉촉 바싹 깨물어 봅시다. 딩동댕동 화살표입니다. 다람쥐. 너 먼저 하네. 자, 여러분, 참고로, 아니 얘들아, 내가 참고로 바로 앉아도 이해해줘. 이 언니가 아닌 동생이니까. 자, 시작. 근데 얘들아, 그거 알아? 이거는 진짜 새거 같아가지고 거의 색깔이 잘 나와서 이게 좋은 것 같아. 여러분한테도 추천을 할게. 근데 이거 내가 안 써봐가지고 느낌을 잘 몰라가지고 그게 느낌 잘 나올 것 같아서 써봤거든? 아, 근데 이게 좀 길다 보니까 잘 안 나오잖아. 잘 안 나와도 이해해 줄 거지? 뭐야. 머리가 핑크핑크 너무 예뻐. 중간중간에 이런 포인트를 넣으니까 더 예쁠지도? 보라색이야 해야 되나? 아니면 진한 핑크를 해야 되나? 아무튼 보라가 없어서 애를 보라로 쓸 건데. 아, 너 보라 맞냐? 아무튼, 아, 여러분, 근데 내가 거의 얼굴을 자주 하잖아. 내가 저번에 한 영상 한 개를 찍었는데 엄마한테 올렸냐고 말하니까 엄마가 안 올렸대. 그래가지고 왜 안 올려, 빨리 올릴라 했는데 내 엄마가 응이랬거든?
근데 왜 안 올렸었냐고 내가 물어보니까 요즘 엄마가 얼공하면 사람들이 이 아이구나 해서 납치간대. 나쁜 사람들이 납치범이. 그래가지고 나 다음부터 얼공을 많이 안 할 건데 괜찮지? 근데 내가 너무 덧칠을 많이 했나봐. 이때 필요한 색연필. 색연필이 있으면 더 느낌을 살려줄 수 있다 해야 되나? 헤헤. 이런, 뭐라 해야 돼. 무슨, 아무튼, 이 머리카락 포인트도 가볍게 해주고. 잠깐만, 예솔아, 뭐해?
아니, 왜?
아니, 영상 찍고 있어. 빨리 가. 아, 얘들아, 없었던 일로 치자. 헤헤. 초록색 눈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했는데 생각보다 잘 어울리잖아. 헤헤. 나도 이렇게 그렸으면 좋았을 텐데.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그림 잘 그리는 친구 있어? 그러면 댓글 많이 해줘. 아, 무슨 댓글이냐면, 무슨 댓글이긴 무슨 댓글이야. 그림 잘 그리는 법 댓글이지. 잠깐만. 야, 너 아니다. 근데 이 친구 보니까 내가 무궁화같이 만들어버렸네. 에이, 뭐 주제 같은 거 따로 없었으니까 괜찮지. 자, 이 털 포인트도. 너무 예쁘다. 그치? 근데 얘들아, 내가 기쁜 소식을 가르쳐줄게. 곧 크리스마스야. 그리고 곧 방학이야. <laughs> 근데 우리 내 동생이 다니는 어린이집에서는 방학이 좀 짧은데 혹시 어린이집 다니는 친구 중에서 방학 짧은 친구 있어? 그러면 댓글에 많이 가르쳐줘.
아니, 근데 그거 알아? 담비쏨쏨 구독자가 29명이 됐다가 28명이 됐다가 오락오락 정신이 아니야. 그러니까 구독했다가 취소하지 말아줘. 만약에 구독했다가 취소한 걸 그 유튜버가 보면 슬퍼할 거야. 그러니까 우리 유튜브에 구독을 하면 거의 필요 없는 거 제외하고 거의 지우지 말자. 아니, 그럼 다마리들은 착하니까 설마 내가 필요 없어서 지운 건 아니겠지? 얘들아, 내가 추리한 거 아니지? 아니지? 에이, 우리 다마리들이 얼마나 믿음직스럽고 예쁘고 착한데 그럴 일이 있겠어? 오. 근데 아까 이거 왜 갑자기 이렇게 칠했냐면 처음에는 하얀색으로 하려 했는데 이거 그림자 표현하가 확 된 거야. 어쩔 수 없이. <laughs> 아, 진짜 망할 뻔했단 말이야, 나. 그럼 이제 이 보석을 할 차례인데 이 보석 어떻게 할까 좋은데 처음엔 빨간색으로 하려 했는데 색연필에 빨간색이 내 방에 있는데 내 동생이 날 위해 뭘 만들고 있어가지고 지금 가면 안 되는 거야, 내 방에. 근데 또 그거 알아? 사인펜 빨간색 쓰면 이상한 보석을 못 만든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주황보석으로 했어. 잠깐만. 사인펜들이 왜 이렇게 없지? 그동안 여기 넣었나? 여러분, 나 갑자기 사인펜이 없어졌어. 가라앉이 놔뒀는데 갑자기 도둑이라도 나타났나봐. 뭐야, 갑자기 생겼어. 얘들아, 신이 나한테 줬나봐. 넌 참 착한 아이구나. 아. 자, 그럼 다시 원래 제자리로 꽂을게.
그림 감상하고 있어. 근데 이 사인펜을 가져간 친구는 누굴까? 누군지 예상되는 친구도 댓글 고고. 아, 만약에 우리끼리 이렇게 말할 수 있어 좋을 텐데 말이야. 근데 난 올리고 나서 댓글로 올려야 돼가지고 어쩔 수 없어. 댓글을 많이 달 수밖에 없었어. 헤헤, 이해해 줄 거지? 파란색 너무 많이 했다. 이것까지 하면 거의 파란색이야. 근데 얘들아, 색이 문제인데, 치마 뭘로 할까 고민되는 중이야. 근데 딱 한 가지 어울리는 색이 있어. 갈색. 그냥 어울리는 색깔로 하지 말고 여러 가지 색깔 그냥 해보는 거야. 그럼 저절로 예뻐진다? 그래, 봐봐. 예뻐졌잖아. 그러니까 고민하지 말고 생각하는 거를 확 확 그냥 그려버려. 여러분도 가끔 그림을 그릴 때 이거 할까? 그럴 때가 많을 거야. 나는 거의 맨날 했지만. 그럴 땐 그냥 그걸 해버려. 그러면 생각하는 그림보다 더 아름다울 거야. 헤헤. 역시 우리 다마리들은 28명까지 있으니 나는 9점이야. 아, 근데 또 29명 될 수도 있으니 좀 잘 좀 눌러. 아, 여러분 알겠죠? 잘 좀 눌러. 알겠어? 아니, 언니가 유튜브 하는데 계속 28명 됐다가 29명 됐다가 30명 됐다가 28명 됐다가 너무 오락오락하는 거 있지? 그래가지고 골치가 가끔 아프단 말이야. 아니, 언제 30명 찍냐? 저번에 찍었는데 영상 올리는 걸 깜빡했지 몰라. 어휴. 모자 예쁘다.
이번엔 회색 이 큰 덩어리 리본을 해줄게. 근데 이거 덩어리라는 거 너무 심했나? 우리 다마리들 이런 나쁜 말 쓰지 않기. <laughs> 그 덩어리가 돼서 덩어리란 거야. 나쁜 말 안 썼죠? 근데 우리 다마리들은 초콜릿이나 그런 거 단 거 좋아해? 나 담비는 말한데, 나는 말하자면 단 걸 싫어한 건 아니고 별로 먹진 않아. 초콜릿 좋아한다고 내 친구들이 말하는데 좋아하기는 하는데 그 초콜릿 그 자체를 좋아하지 않고 빵을 좋아해. 초콜릿 빵, 케이크. 거의 초콜릿 있는 자체를 먹진 않아. 거의 안 먹는다는 뜻 아니다. 이런 것들은 유튜브 촬영 끝나고 해야겠어. 이런 것들은 다른 펜으로 잘 되거든. <laughs> 나도 이렇게 될 줄 몰라가지고. 자, 그 다음에는 뭘까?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또 먹으면 배탈나. 촉촉 박사님께 물어. 아우, 헷갈려. 그냥 이렇게 해서 내가 멈출게. 멈춰! 파란 나비가 나왔어. 아, 파란 거 아니구나. 아, 미안. 난 파란 나비라면 생각나는데 파란색이야. 아, 왠지 모르겠어. 뭔가 파란색이 생각나. 호랑나비, 막 배추나비 많은데, 오, 나 배추 싫어해. 아무튼 많은데 왜 나는 그 중에서 파란 나비가 가장 생각날까? 여러분들은 무슨 색깔 생각나지 궁금하다. 근데 댓글은 꼭 달 필요 없어. 헤헤. 아, 뚜껑 흘릴 뻔했다. 아, 답답했을 것 같아. 아, 이게 잘 될 줄 알았는데 너무 진한 거야. 이게 파랑색이. 그래가지고 이 정도 그냥 조금만 그림자는 아니고 그냥 조금만 표현했어. 뭔가 조금만 표현하는 거 있잖아?
근데 나비 같은 그라데이션이나 그런 걸 너무 신경 많이 써야 돼서 어려워. 여러분은 좋아하는 곤충이 뭐야? 나는 사마귀를 좋아해, 사마귀를 좋아해, 사마귀를 좋아해. 아, 왜 사마귀 좋아하냐고? 아니, 근데 거의 개미를 좋아하는 친구들 무적일걸? 개미는 말벌을 찢어. 어디서 많이 들여본 대사겠지? 근데 고마운 사람을 찢어? <laughs> 이렇게 웃기게 만들려고 그런 거야. 에요. 안 돼! 망했네. 망했다. 어차피 이따 덧칠하면 되겠지? 덧칠해버려야겠다. 근데 이 친구는 아까 또 말했듯이 내가 파란 나비를 주제로 할 거라 가지고 이 친구의 머리카락은 파란빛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 아니, 거의 내가 거의 그 연필 같은 거 똑바로 잡는 연습을 하고 있는데 거의 이거 안 고쳐지는 거야. 힘들어. 그래가지고 우리 아빠한테 가끔은 똑바로, 아니 연필 막 그런 소리 들어. 아, 그게 잔소리가 아니고 가르쳐주는 거야. 근데 이쪽만 파란색으로 하고 뒤쪽은 노란색으로 하면 예쁠 것 같아. 어! 없었던 사고입니다. <laughs> 오. 예쁜데? 지구 수호신 같아. 오, 예뻐. 아, 되네. <laughs> 중얼중얼거려. 아, 제가 너무 중얼중얼거렸나요? 근데 얘들아, 내가 저번에 스피드 그 타워를 했는데 내가 너무 길게 했었지? 그거 사과할게. 내가 좀 저절로 길게 했으니까 말이야. 근데 미안한데 이 영상도 길어. 지금 밤이거든.
근데 아까 파란색에서 본 것 같이 초록색 빛을 넣었는데 여기도 초록색 빛을 넣으면 좋을 것 같아. 어때? 근데 이 친구의 눈은 무슨 색으로 할까 했는데 생각나는 색이 있어. 바로 odd eye. Odd eye라면 생각나는 색 있지 않아? 딱 두 가지 중에 고르자면 나는 노란색이랑 파란색, 빨간색이랑 파란색이 생각나. 오, 실감나고 멋진데 여기도 원래 노란빛 넣기. 오, 점점 그림이 멋있어지는 것 같아. 치마는 보라색으로 해볼까? 아, 근데 보라색이 안 보이네. 그럼 다른 거. 뭐가 보라색이지? 지금 내가 왜 이렇게 연필은 나가. 아무튼 내가 여기 중에서 고르고 있는데 보라색이 없어. 촬영 끝나고 다시 해야겠다. 근데 그거 알아? 사인펜에도 없어. 이 친구는 아무래도 보라색 치마 말고 다른 색 치마를 해야 될 것 같아. 친구야, 내가 얼굴색 깜빡했구나. 얘들아, 내가 모르고 얼굴색을 깜빡했어. 내가 아까 치마 색깔을 고르다가 살색이 딱 보였는데 때마침 생각난 게 있어. 내가 그림자를 했나? <laughs> 그래가지고 해버린 거지. 여러분도 색칠해야 되는데 다른 거 하다가 색깔 찾느라 혹시 까먹은 색 같은 거 있어? 난 거의 까먹는 색이 살색이야. 아, 이 친구 너무 신선함이 느껴져. 혹시 초록색으로 하면 어떨까? 느낌 좋지? 느낌 좋지? 친구들 느낌 좋지? 좋다고 말해. 좋다고 말했지? 고마워.
오, 신선해, 신선해. 원래 이런 스타일로 제작된 거 아니라 생각했는데 내가 모르고 이런 스타일로 제작해버렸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얘들아, 미안해. 내가 지금 잘 되고 있는데 위에를 확 보니까 안 돼 있는 거야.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이렇게 돼. 그래가지고 다시 이렇게 했지. 아, 아까는 없었던 일로 하자. <laughs> 계속 없었던 일로 하자는. 아, 근데 얘들아, 너네 혈액형은 뭐야? 나는 우리 반에서만 AB형이야. 나만의, 아니, 이 언니 반에서는, 아니, 내 반에서는 나만 AB형이야. 가장 많은 형은 O형이래. 아니, O형이야. 내가 딱 종이에, 어우, 또. 빈대 있자. 여기 이렇게 하고, 나만 하고, 뚜루루 막 뚜루루 뚜루루 엄청 많은 거야. 나만 AB였더라. 그래가지고 그땐 슬펐지만 뭐 괜찮아. 오히려 특별한 거니까. 근데 내가 이거같이 다 색칠 안 한 이유는 섬세한 거는 촬영 끝나고 해야 돼. 하하, 이해해 줄 거지? 오늘은 두 개만 할 거니까 다음엔 세 개 연속하자. 아, 넌 그냥 촬영 끝나고 해야겠다. 다음에는 이 두 개를 색칠해볼 거니까 꿈나라에 잘 가.